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금일 유럽 증시도 좀 하락을 했습니다. 독일 닥스 지수가 0.3% 하락하고요. 영국 FTSE 0.83%, 프랑스 가크 지수 0.68% 하락했는데, 이 원인은 CNBC에서는 미중 무역전쟁, 화웨이를 계속 때렸죠. 미국 증시는 S&P나 나스닥 좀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시장 변동성이 별로 없어요. CNBC 메인에 보면은 미국과 유럽 기업들이 중국 공급망을 이전하는데 1,000조 원 비용이 든다라고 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때리면서 선 지지를 올리려고 하는 전략이죠. 블룸버그 뉴스고요. 중국 화웨이에 대해서 엄청나게 때리고 있다. 국내 코로나 바이러스 19 거리두기 2단계 방역 조치 강화를 한다. 8월 19일 오늘부터 거리두기 2단계 수도권에서 방역 조치 강화를 하겠다. 보시면은 1 확진자가 두 자릿수에서 갑자기 세 자릿수로 올라가면서 금일은 246명의 확진자 수가 나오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정치 뉴스에서 10개 중에 7개가 지금 이낙연 관련 뉴스인데 지금 자택 대기를 한다. 2주간 격리 조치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재명 후보한테는 조금 호재가 될 수 있지 않나? 하지만 이재명 테마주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 가지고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또 이익 실현 물량들이 쏟아질 수 있고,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조심하시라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미국은 현재 544만 6천여 명의 코로나 확진자 수가 되어 있고, 이거는 일별 코로나 확진자 수 6만 명이 넘게 일별 코로나 확진자 수가 나왔는데 현재는 3만 5천 명, 조금 줄어드는 추세. 휴가가 일정 부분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휴가철에서 엄청나게 많이 늘은 거죠. 금일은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종목은 제가 이 종목 좋다 나쁘다 이거 아니에요. 10배 액면 분할된 한국가구라는 종목인데 2007년도에 주식 계좌를 처음 했어요. 이 주식 계좌를 만든 이유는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직장에서 한참 바쁜 시기였어요. 이 프로젝트도 하고 그랬을 때 한 옆 부서에 있는 분이 와가지고 미래 차이나 솔로몬이라고 해서 펀드를 가입을 했어요. 그게 1년간 100%가 올라가지고 분이 1억의 수익을, 총 펀드 전체 가입한 게 2억 정도의 수익을 올렸다라고 해가지고 아주 좋아가지고, 그래서 회사는 대충 다녀도 좋고 돈이 팍팍 부니까 하도 많은 얘기를 했어요. 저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동양증권에 가가지고 계좌를 만들고요. 형을 찾아갔어요.
형님은 주식을 22년을 했어요. 22년. 엄청 잘해요. 엄청 잘하는데, 근데 엄청 저한테 안 맞는 주식들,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스타일의 주식 투자자예요. 이게 슈퍼 개미의 주식 투자하고 비슷하거든요. 바닥에서 팍팍 기는 것들, 그러면서 배당 나오고 실적이 꾸준하고, 이걸 우리는 저PBR 자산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이 학을 띄는 정도의 한국가구라는 종목들은 어마어마한 종목이었어요. 엄청나게 좋은 종목인데, 그때는 주식을 처음 하는데 지수가 2000포인트를 막 넘어가요. 국내 주식 뭘 사도 다 돈 벌고 그래가지고 2억을 버신 분, 그러한 펀드들이 있어요. 당시 가격이 한 12,000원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이게 10배 액면 분할이 된 거예요. 이게 액면가 1,000원이었다가 지금은 액면가 100원이기 때문에 분의 1로 분할되는 상황이다. 이 12,000원짜리 샀는데 하나도 안 올라가는 거예요. 뭐 올라가지도 않고 뭐 거래 자체가 없는 거예요. 주가도 확인도 안 하고 뭐 전혀 안 하고 한 6개월 정도 내깔려 뒀는데 2007년 말에 시장이 좀 급락이 왔어요. 직장생활 바빠가지고 처음에. 근데 이게 봄에 배당이 한 30만 원씩 들어오는 거예요. 퍼센트에서 어떤 달은 뭐 분기하고 점포해가지고 6%까지 배당을 주고. 근데 문제는 2008년도 리먼 사태가 터졌어요. 9시 뉴스에서는 역대급 어쩌고 경제 위기, 금융 위기 뭐 하면서 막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가가 계속 폭락을 하면서 뭐 반타작이 났다. 뭐 아우 나도 주식을 가지고 있지 해서 이걸 한번 봤어요. 봤는데 이게 아니나 다를까 12,000원이 산 게 그때 당시에 뭐 8,000원대에서 형성이 되더라고요. 한 30% 정도가 빠져 있는 상태에서 아이씨, 올라갈 때 올라가지 못하고 빠질 때는 또 잘 빠지고 그래가지고 또 그냥 덮어버렸죠. 이 종목 자체가 거래량도 없고 전업을 하면서 트레이딩 룸에 갔는데 보는데 뭐 12,000원 수준에 계속 있는 거예요. 올라가지도 않고 그 코스피가 2000포인트에서 1000포인트까지 갔다가 다시 2000포인트 수준까지 올라가는데도 이거는 뭐 12,000원에서 한번 8,000원 살짝 찍었다가 매년 배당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는 마곡의 땅이 200억에서 400억 정도 팔면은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있어. 이건 무조건 가는 거야. 장기 투자하면 무조건 가는 거야. 그리고 배당을 1년에 4%씩 줘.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제가 뭘 압니까? 그냥 샀는데 모든 것 올라가는데 이거 혼자 막 팍팍 끼고 앉아있고. 그러더니만 언제 마곡의 땅이 팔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꿀꺽한 거죠. 또 형한테 갔죠. 가가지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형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화가 단단히 나가지고 최훈학이 죽어야 돼. <laughs> 그런데 최훈학 씨가 CEO거든요. 한국 가구의 CEO인데 죽어야 돼. <laughs> 딱 그런 얘기를 듣는 순간에 아, 씨. 그때 한 5년 정도를 투자를 했는데 <laughs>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최훈학이 뒤져야 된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 CEO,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제가 전화 통화를 하기 시작했죠. 그 기업의 재무과장이라고 있는데 홍기태 씨라고 있어요. 이 한국가구에 지금의 아마 CFO인지 거기서 회사에서 나간지 지금은 제가 여기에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지금 모르죠. CFO 홍기태 씨가 이제 전화를 받으면서 통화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은 제가 저하고 통화를 하기 때문에 홍기태 씨의 목소리도 익숙하고, 아, 이 사람 또 전화 왔구나. 깐깐하게 전화 통화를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속 얘기하고 주주총회도 한번 나가보고, 주총회 나갔는데 사람들이 게시판에서는 이 쓰레기 주식 막 이러는데 가면 또 조용해요. 그냥 강성주주분들을 그냥 얌전하게 몇 분 와가지고 그냥 앉아가지고 뭐 안건이라 그래봐야 별로 별 안건도 없고 방송에서나 소액 주주들하고 싸우고 이런 모습이 발견되지. 갔더니 뭐 그냥 조용하고 맨날 전화하면은 짜증나죠. 대주주가 최훈학 씨가 66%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66.6%예요. 또 짜증나는 게 666. 현금 그거 받아가지고 기업에서 꿀꺽하냐, 어떻게 기업만의 돈이냐, 주주들을 위해서 뭔가 써야 되지 않냐. 바뀌는 게 있었어요. 뭐 제빵 사업이라 그래가지고 뭐 제빵 원료 그러한 사업에 손을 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게 뭐지? 그때 당시에 주가가 한번 샥 뛰었어요. 맨날 12,000원, 13,000원 하던 주가가 그때 당시에 한 17,000원, 18,000원 가가지고 제빵 사업 한다 그러니까 거기에 또 강성 주주들끼리 서로 간에 뭐 사느니 마느니 이렇게 해가지고 보유지분 늘려보니 막 그러는 거죠. 뭐 어차피 다들 그 배당으로 먹고 사는 주식이다라는 거는 알고 있고, 그러니까 주주 게시판에 하는 이야기가 똑같은 얘기를 해요. 최훈학이 뒤져야지 이 종목이 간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 CEO분이 뭔가 이제 주주들의 그러한 입장과 조금 양심의 가책을 느꼈는지 거기 마곡땅 그러한 부분들을 하면서 조금씩 변화하더라고요. 뭔가 바뀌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제빵 사업 하는 것들이 이제 조금씩 영업이익이 몇 억이라도 수익이 나니까 그때부터 주가가 막 오르기 시작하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못 먹어요. 이게 거의 2배 정도 오른 거거든요. 거의 다 팔고 나가죠. 이 짜증 나가지고 팔고 나가는데 그때부터 강성주주들은 시작되는 거죠. 한 번은 제가 트레이딩 룸 있을 때 주위에서 저한테 주식을 추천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국가구를 추천을 해줬어요. 욕을 바가지로 먹었죠. 3개월 동안 이분이 들고 있었는데 3개월 동안 1, 2% 수익 내고 나오면서 이런 종목이 다 있냐, 이런 개 쓰레기 종목이 다 있냐, 막 결국에는 마곡지구 땅 반영이 되고 또 제빵 사업 이런 거가 좀 터지면서 계속 오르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8만 원대까지 거래량이 좀 터졌죠. 거기서 급락해가지고 지금 상황 4,265원인데 42,650원 정도죠. 이 종목 자체는 정말 좋은 종목이에요. 지금 가지고 있었어도 매년 배당을 4%에서 6%, 많이 할 땐 6% 분기 배당 두 번씩 배당을 했고요. 그거는 뭐 대주주를 위한 배당일 수도 있고요. 아, 내가 느낀 게 진짜 초고수들의 매매는, 그러니까 슈퍼 개미들, 그러한 매매들은 아, 이러한 종목도 팍 바뀌는 종목들을 사는구나. 물론 이게 그 전부일 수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없죠. 그 리먼 사태 터지고, 그 다음에 2011년도 8월에 미국 신용등급 강등 사태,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금융위기라 그래가지고 2010년도에도 유럽 금융위기, 2012년도에도 유럽발 금융위기 많았어요. 그렇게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종목들, 이거는 안 빠지더라고요. 그럴 때 오히려 굉장히 강했어요. 리먼 사태 때, 그때 당시에 뭐 8,000원대를 한번 찍기는 했지만 다시 바로 10,000원대로 했고, 그러니까 거의 10몇 프로뿐이 안 빠진 거예요. 다른 종목들 반타작 나고 했죠. 뭐 부국철강 같은 경우 1,000원 정도에 계속 사라. 이 3,000원 정도에 사가지고 한번 상한가 가고 그러면은 팔고, 뭐 요즘에 상한가가 30%니까 저PBR 자산주로 PER이 0.23배 이 정도까지 떨어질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항상 주식을 볼 때는 그 절대 가격, 빠지는 절대 가격을 보고 투자를 하더라고요. 디와이파워라는 종목이 있어요. 제가 이거를 얼마에 샀냐면 1,400원에서 5,800원 정도 사이에서 계속 모아간 종목이었거든요. 디와이파워. 이거 역시 형이 추천을 해줘가지고 당시에 여기서 기업 분할을 해가지고 분사돼가지고 신규 상장된 거예요. 이거는 똘추 종목이 아니다. 이게 움직이는 종목이다. 이거 본 신고가가 8,000원이었거든요. 8,000원일 때 여기서 던져가지고 이게 유통 물량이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되는데 손바꿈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죠. 8,000원 신고가였을 때 8,000원을 뚫고 쭉 갈 때 제가 프로그램 매매가 이제 나오겠지 해가지고, 근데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8,050원 막 그래가지고 제가 던져버렸어요. 여기서 던졌는데 던지고 나니까 물량이 좀 크니까 못 가는 거예요. 그게 며칠간 조정을 보이다가 거기서 뚫고 올라가가지고 25,000원까지 갔죠. 디와이파워가 이렇게 갔죠. 이 5,300원에서 5,800원 이때 잡은 부분들을 27,000원까지 갔네요. 한국 가구도 과거에 계속 거래량은 없지만 거래량 없을 때에 매집을 하는 그들, 시장에서 가장 수익을 내는 슈퍼개미들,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러한 얘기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접하기 쉽지 않은 얘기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을 내는 분들은 진짜 고수들이에요. 이게 얼마나 어렵냐면, 제가 한국 가구를 한 8년 정도를 들고 있었거든요. 8년? 저도 시세 초입에서 팔았어요. 시세 초입에서 팔았는데, 와, 이건 만만치 않아요. 이건 스트레스가 보통 스트레스가 아닌데, 근데 그걸 가지고서 끝까지 해서 그분들은 작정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이거를 배당을 노린다. 그리고 움직이면 나 30%, 50% 먹으려고 이거 들어간 거 아니다. 마곡의 땅, 이거 적어도 5배, 10배 이렇게 튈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들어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아, 무서워요. 청산 가치에 대비해서 뭐 0.4다, PBR이 0.4다, 0.3이다 이랬을 때 그냥 매집을 하는 거죠. 자기 적정 가격이다라고 하면 거기서 빠지면 빠질수록 계속 매집을 하는 거예요. 와, 진짜 무섭게 주식을 하는구나. 시장 2400포인트 고점이다 라고 했을 때도 대한민국의 종목 뭐 1900개 종목이 있다, 그런 종목들이 보인다 라고 하면은 이 슈퍼 개미들, 저는 그러한 분들을 슈퍼 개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슈퍼 개미들은 사요. 밑에서 바닥에서 팍 바뀔 때 사고, 리먼 사태가 터지든 뭐 상관 안 해요. 리먼 사태가 터지든 나는 내 갈 길을 간다 라고 하고 시장 상황에 전혀 고려치 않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해가지고 거기서 결국에는 엄청난 수익을 내는, 그들의 자산을 지키는 그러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었기 때문에 결국엔 펀더멘탈은 다시 회귀할 수 있다라는 것들, 어떻게 보면은 quant 프로그램 알고리즘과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바로 슈퍼개미의 전략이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이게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거 8년 뭐 이렇게 보유를 하면서 이야, 그런데 절대 질 수 없는 매매예요. 왜냐하면 배당이 있기 때문에. 그 회사는 리먼 사태 때도 배당을 4%, 6% 배당을 했던 회사들이니까 금융위기가 오던 뭐든 상관없어요. 영업적자 안 나고 영업 흑자 나니까. 그런 기업을 우리는 찾아야 된다라고 하고요. 망하지 않는 기업이죠. 망하지 않는 기업. 10년간 그걸 보유하면은 배당에서 거의 다 뽑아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배당이고, 제가 쌍용양회 얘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배당 엄청 하잖아요. 배당, 그게 왜 그러냐면 사모펀드가 우선 원금 회복하겠다 이거예요. 배당으로 원금을 가지고 있을 동안은 원금 회복하고 일정 부분 회복이 된다 하면은 시장에 매각하겠다. 매각 자금을 돈을 회수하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주주의 지분구조, 이러한 부분들, 비록 그 사람이 욕심이 별로 없다라고 해도 배당을 엄청나게 하다가 어느 순간에 CEO가 퀵 돌아가지고 아, 좀 돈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고 했을 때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 엄청나게 가죠. 그런 종목들을 발굴하는 게 슈퍼개미다라고 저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성공 투자하십시오.